자, 여러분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3D 운전기술을 해볼 건데요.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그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이 차가 이제 또 업데이트가 됐고요. 옛날에 회전교차로에서 신도시로 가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사라졌더라고요. 근데 다른 곳으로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가주시고요. 다른 차로 가도 됩니다. 이게 몬스터처럼 돼 있는 것 같지만 된 겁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학교로 가줍니다. 빠르게 학교로 가주겠습니다. 딱 학교로 빠르게 가줄게요. 딱 학교에서 만납시다. 네, 이렇게 학교로 와주시고요. 이렇게 쭉 가줍니다. 와! <clears throat> 차 망가진 건 신경 쓰지 마시고 괜찮습니다. 쭉 가주고요. 자, 왔습니다. 근데 여기서 신도시로 가는 고속도로를 여기다가 뚫을 겁니다. 제작자님이 만드시는 건 뚫려있더라고요. 이제 신도시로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가주시고요. 이쪽에서 쭉 가줍니다. 딱 이쪽에서 이 건물 저 불빛 들어오는 거에서 틀어주시면 이상해 보이시죠? 이쪽으로 쭉 가주시고 틀어줍니다. 나아질 거예요. 이러고 저기에 이렇게 끼지 않게 조심해 주시기 바래요. 일단 빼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와주시고요. 이렇게 올라가주면 이렇게 오면 도착. 쭉 가볼게요. 여기가 신도시고요. 여러분들이 오셔서 누르셔도 됩니다. 여러분들 마음대로 누르셔도 됩니다. 여기서 가는 방법은요, 그냥 틀는 것 뿐입니다. 이렇게 틀어서 들어왔던 부분을 잘 기억해서 나가서야 합니다. <laughs> 아유, 이쪽으로 나가서야 되겠죠. 이렇게 나가가지고, 와! 죄송합니다. 일단은, 아! 혼자 못하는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그냥 떨어져 볼게요. 이쪽으로 이렇게 가셔서 딱 이쪽이죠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